이런 일 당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가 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우리다. 아멘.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심과 또한 성경대로 살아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부활 신앙이 없으면 우리 지난주 그런 얘기 했잖아요. 우리의 신앙이 다 헛되고 거짓되고 또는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은 우리가 역접 관계라고 그래요. 우리 여러분 접속사 그러나가 붙어요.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우리 이십 절 말씀하고 있죠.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첫 열매. 그러니까 첫 열매라는 것은 다른 모든 그 성도들에게도 그 부활을 보증해 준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했던 것처럼 우리도 부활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장차 다시금 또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장차 성도들이 부활에 동참하게 될 것이라는 확실한 보증이 되시고 확실한 시작이 되시고 확실한 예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이게 무슨 원리라 그랬어요? 대표성 원리. 따라해봐요. 대표성 원리. 대표성. 중요해요. 대표성 원리. 그러니까 대표성 원리가 뭐 십일조나 첫 열매나 주일이나 모든 게 대표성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에요. 한 사람 우리가 아담. 그래서 우리가 둘째 아담이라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러니까 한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우리 모두가 대표성 원리에서 죄와 사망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다시금 이제 둘째 아담 대신 한 사람 예수가 와서 하나님 뜻을 온전히 이루시고 성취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첫 열매가 되셨고 그 예수가 부활하셨던 것처럼 이제 대표성 원리로 우리도 함께 부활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성 원리 꼭 기억하셔야 돼요. 로마서에 우리 다 공부했던 내용이에요. 아담은 불순종함으로 사망을 가져온 인류의 대표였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둘째 아담으로서 순종함으로 생명을 가져오신 새 인류의 대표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신자라는 것은 아담 안에서 죄인이 되었지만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함을 받은 부활에 참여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첫째 부활에. 그래서 서신서에 보면은 계속 강조한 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다. 꼭 기억해야 돼요. 이처럼 그래서 부활은 첫째 열매 예수 그리스도의 시작으로 오늘 이십삼 절에 그 얘기를 합니다. 각각 자기 차례대로 부활하리니. 그러니까 예수가 부활했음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가 첫 열매가 되었던 것처럼 예수 안에 묶임을 당한 모든 자들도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첫 열매인 그리스도에 따라서 강림하실 때 그 그리스도에 속한 모든 자들도 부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활의 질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이 부활하고 그 다음에 또다시 이제 최종적 심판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시록에 가면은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 둘째 사망에 이르지 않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우리가 이해가 좀 이제 어려운 게 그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잖아요. 우리는 부활했거든요. 구원의 시제를 우리가 삼중시제라고 그래요. 삼중시제. 뭔 말인지 아리라 믿어요. 구원을 우리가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받고 있다는 거예요. 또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이로스와 크로노스 시간 관념을 이해 못하면은 오늘 방금 시작하면서 그런 얘기 했잖아요. 모든 게 명예롭고 복이 있는 기회다. 이 시간 관계를 이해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걸 그냥 줄 수 있거든요. 근데 왜 나에게 건강을 안 주고 왜 나에게 물질을 한 번에 많이 주면 좋죠. 근데 하나님은 본질적 목적이 예수의 충만으로 나를 채우는 데 목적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각자 각자 여러분들 그 제한된 환경이라고 그래요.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예요.
야생말을 순조로운 이제 그 말로 만들기 위해서는 당나귀하고 묶어놓는다 그러잖아요. 그 막 처음에 야생말이 막 뛰어다니고 난리를 친대. 근데 나중에 이제 한, 한, 한 달 정도 돌아다니다가 나중에 보면 말이 힘이 쭉 빠져가지고 당나귀에 따라온다는 거죠. 우리의 삶도 여러분 이 제한된 환경, 제한된 환경이에요. 내 뜻대로 안 되는 그 환경, 내 마음대로 안 되는 환경, 나에게 불편한 환경, 그것이 나를 예수의 충만으로 나를 구체화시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은 말씀했던 것처럼 다 그런 환경을 우리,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그 환경으로 인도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원수를 하나님이 만나겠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해석할 거예요? 하나님이 홍해 앞으로 누가 인도합니까? 하나님이 인도합니다. 돌아갈 수 있었어요. 근데 돌아가면은 이 이방 민족을 만나요. 근데 얘들은 전쟁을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전쟁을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돌아가면 전쟁에 실패해요. 왜? 종살이만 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홍해로 인도해요. 홍해로 인도해서 너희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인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떤 환경에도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렵죠. 내가 원수를 만난 게 하나님이 그랬다는 거예요. 우리 믿음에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우리 욥기 얼마나 어렵게 설교 들었습니까? 하나님이 좋아. 하나님이 욥을 붙들고 하나님이 나를 믿어요. 나를 믿기 때문에 나를 붙들고 하나님이 그 어려운 환경, 이유가 없는 그 환경으로 내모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유와 조건을 초래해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만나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죠. 너 좋다, 사탄아. 절대 욥을 너가 다 뺏어가도 좋다. 그러나 그의 생명만 건들지 말아라. 그래서 긴긴 세월 속에 욥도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나를 죽여달라 그러잖아요. 그런 과정 속에 욥이 진짜 하나님을 만나죠. 이유와 조건의 문제가 아닌 내 모든 것을 걷어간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붙들겠다. 그가 나의 가는 길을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 후에 정금같이 나오리라. 내가 말씀만 봤다니 말씀으로만 들었었던 그 하나님을 내가 눈으로 본다. 그리고 원망 불평했던 자기의 입을 자기 손으로 가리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우리는 새롭게 부활했다는 첫째 부활이에요. 첫째 부활. 부활했다는 거예요. 근데 부활했다는 것을 여러분 설명할 줄 알아야지. 어떻게 부활한 거예요? 부활한 걸 여러분 어떻게 증명하냐고요. 어떻게 설명해 줘요, 초신자들에게. 우리 부활했어요. 우리 구원받았어요.
우리 지금 하나님 천국 백성으로 살아요. 뭘로 증명할까요? 뭘 하겠어요? 부활한 것 좀 보여주세요. 그러면 뭘 하겠어요? 삶을 보여주죠. 그렇죠. 좀 더 적극적으로 말하면. 그렇죠. 예수 닮은 거라는 거예요. 내가 부활이다 그러잖아요. 내가 진리다 그러잖아요. 내가 생명이다 그러잖아요. 우리 첫째 부활에 참여했어요. 얼굴이 변했습니까? 맞아요. 삶으로 우리 부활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우리 주님이 그러잖아요. 내가 길이고 진리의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아버지께로 갈 자 없다. 그래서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 왜 그 말은 그 예수 생명은 그대로 간다는 거예요. 영적인 예수 생명은. 예수 우리의 자녀의 그 분량이 그대로 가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우리가 첫째 부활에 참여했는데 아직 그 부활을 오늘 본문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십삼 절에 차례대로 부활하고 첫째인 예수 그리스도에 따라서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 속한 자들도 모두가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까 시간과 시간을 이해하라 했잖아요. 카이로스, 수직적으로 임한다는 거예요. 역사는 펼쳐 있잖아요. 창세부터 지금까지 펼쳐 있잖아요. 시간은 수직적으로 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역사는 다를 뿐이지 수직적으로 임하니까 누구나 다 똑같아요, 틀려요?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저대로 해석하면 구약 성경 말을 하는데 누구에게 하고 있는 거 오늘 나에게 그대로 적용되는 거예요. 우리 지금 지난주 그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데려오라 했잖아요. 이삭의 아내 이삭은 누굴 예표한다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라는 건 누구 데려오라는 거예요? 우리 데려오라는 거, 우리 데려오라는 거예요. 우리 얘기하고 있다. 우리가 뭐한테, 남 얘기 뭐한테 우리가 듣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그러는 거예요. 어제나 오늘나 동일하다 그러는 거예요. 왜 동일하게 적용하면 우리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거예요. 해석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보면 똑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주실 뿐인데 하나님이 이렇게 시간을 늘려놨다는 거예요. 우리가 첫째 부활에 참여했어요. 그러면 부활이 뭐라 했어요? 예수 자신이 부활이란 거예요. 예수가 예수 닮음이란 거예요. 근데 그 예수 닮음이 하루아침에 뚝딱 돼버리면은 내가 재미있을까 없을까? 없지. 아, 축구 선수가 된다는 게 실패도 하고 그런 과정을 거쳐야 달콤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실질적으로 우리를 부활시켜 놓은 거예요. 이걸 우리가 신분적 출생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이제 자라면서 어느 날 여러분 어른 됐다 해봐. 뭔 재미있어요? 어린애부터 엄마한테 울고 불고 엄마한테 짜증 부리고 불효도 해보고 그런 삶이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우리 엄마가 오버랩 되면서 내가 깊어지고 내가 넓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다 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시간을 늘려놓고 실제적으로 제가 얼마나 아픈지를 경험하고 예수 잘 믿으면 얼마나 행복한 걸 실제적으로 내가 경험하도록. 그래서 우리는 명예롭고 복 있는 기회로 하나님이 이 크로노스란 역사를 우리의 시간, 우리의 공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필요한 게 뭐라 했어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의인 오직 뭐로 살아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무화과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돈 못 벌고 월세 살다 죽을 수 있어요. 그래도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 내 분량 안에서 내가 하나님 이렇게 믿고 삽니다. 사실 우리 이제 육십, 칠십 넘으면요, 팔십 넘으면 여러분 쓰는 것만 여러분 돈이라니까요. 내가 못 쓰는 건 내 돈 아니야. 또 은행에 있는 거 돈 내 돈 아니야. 쓸 수 있는 것만 내 돈이야. 다리 썽썽했을 때만 내 존재야. 진짜 우리 나이 먹으면서 우리 사실 집사님을 보내면서 저에게 큰 깨달음이었어요. 딱 누워 쓰러지니까 화장실을 못 가버리더라고. 창피하니까 또 밥을 안 먹어. 화장실 못 가니까. 그래서 이제 부기가 되고 대소변 싸가지고 이제 도저히 안 되니까 새벽 두 시에 전화 온 거예요. 우리 사모 날 샜어요. 병원 가서. 다 그거 치우고 막 하다 보니까 다 싸놓고 해요. 우리가 그렇다니까요. 여러분 꼭 그렇다 해서 허무주의는 살지 말아요. 그러나 이 땅에 하루를 살아도 주님 안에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왜 그러냐면 우리는 없음에 왔기 때문에 또 없음으로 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다 내려놓고 가는 거예요. 우리의 육체, 우리의 자존심, 우리의 다 내려놓고 가요. 그래서 기독교를 뭐라냐? 종말론적 축복이라 그러는 거예요. 예수의 죽음은 우리의 죽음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왜 나는 죽었다로 사는 거예요. 나는 언젠간 다 놓고 간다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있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게 하는 하나의 은혜의 수단입니다. 그렇지. 어느 날, 어느 날 내가 이렇게 딱 되면은 우리 다 알잖아요. 다 놓고 가야 돼요.
다 놓고 가야 된다. 이게 우리의 부활 신앙이에요. 우리가 예수 닮은 자로서의 우리가 이 땅에 부활도 했지만 또 이 부활은 엄밀히 말하면 종말을 품고 있다 그랬잖아요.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했던 것처럼 새로운 이제 완전히 피조물로 우리 주님이 우리를 새롭게 출생했던 것처럼 이제 이것이 그 부활이 뭔가를 우리가 이, 이 땅에서 이미 아직의 이 교회 시대 속에서 경험하되 이제 예수가 재림하면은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 모든 걸 내려놔야 돼요. 이걸 종말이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종말은 두 가지라 했어요. 역사적 종말과 개인적 종말. 그러면 역사적 종말이 언제 어느 때 올 수 모르는 것처럼 우리 개인적 종말은 역사적 종말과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날 우리 엊그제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죄송합니다 이런 얘기를 들어서 어, 또 우리 비행기 사고라는 거 이런 것들은 전쟁, 기근, 내전, 자연재해, 환란, 재난, 거짓 출현, 종말의 징조예요. 이처럼 우리가 한순간에 우리는 다 놓고 갈 날이 온다. 이걸 수없이 이 종말의 징조들은 우리에게 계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이라는 것은 이 땅의 모든 권세와 사망이 멸망하고 이제 하나님의 통치 완성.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어떤 개념이라 그랬어요? 바실레시아 개념의 통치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보여달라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우리 주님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나라는 보이는 걸로 임하지 않는다 그래요. 여기 있다 믿지 마라 그래요. 너희 안에 있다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우리가 말하는 막 금은 보화가 있는 천국으로 말한다면 지금 설명이 안 되잖아요. 성경 말씀은 어제나 오늘나 동일하게 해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른 해석이에요. 그러면 지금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데 어디 천국이 있냐는 얘기예요. 그러면 동일한 해석, 하나님의 통치권이 내 안에 지금 뚫고 들어와서 나를 다스려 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는 어제나 오늘이나 어디 안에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 나라. 근데 이제 하나님 나라가 나를 다스려야 되는데 아직 우리는 실제적으로는 예수와 함께 영적으로 죽었다 하지만 내가 안 죽었잖아요. 내 욕심, 내 자존심 있잖아요. 그러면 이 하나님 나라 완성은 뭡니까? 내가 완전히 또다시 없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날이 이제 우리의 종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 종말을 예시하는 것으로서 그 종말이라는 것은 때와 기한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과 인생과 존재들을 화목하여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나라 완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그래서 어느 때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죄와 사망을 이기신 하나님 나라 완성, 하나님 나라의 통치. 지금 내가 하나님 나라의 다스림을 받고 있느냐, 내가 지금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냐가 중요하지, 언제 언제 주님 오실 날이 옵니까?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그 초창기에 때를 묻잖아요. 그때 우리 주님이 뭐라고 합니까? 때와 기한은 나도 모른다 그래요. 어, 때와 기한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내가 하나님 자녀로, 오늘 내가 부활한 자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를 받고 있느냐. 그 통치를 받고 있는 자의 부활의 삶은 예수 닮은 삶이고, 그 이제 삶의 내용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봅니다. 구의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이 땅의 모든 죄와 사망의 통치, 모든 권세를 멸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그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다. 그 모든 통치것을 아버지한테 바치는 거예요. 그 말은 온전히 하나님이 다스릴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예요. 천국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이 땅에서 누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 같이 창세기 공부했잖아요. 그래, 너 이스마엘을 쫓겨내라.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 내가 얘기했잖아요. 순교적 순종이다. 순교적 삶이다. 거룩한 삶이다 그랬잖아요. 네 조건 이유를 너가 쫓겨내라. 그렇다면 우리가 또다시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면 또다시 우리는 순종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삭을 바치는 거예요. 이스마엘 쫓겨내고 나서 이삭을 바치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활이라는 것은 이처럼 하나님 나라 완성, 그 종말을 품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절도 그 얘기합니다. 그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리니. 왕노릇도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메시아라 그래요. 삼직 기름 부음자. 그가 진정한 말씀, 그 존재 자체가 말씀 선지자. 그가 우리의 속죄 제물, 그 자신이 우리의 대속의 제물이 되어서 대제사장. 그리고 그가 교회의 머리로서 지금도 다스리고 있다는 의미에서 그가 진정한 만왕의 왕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삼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그리스도는 직분이야, 직분. 그 직분은 기름을 부은 자들로서 우리 죄를 사망에서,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런 그 삼직을 가지고 진정한 그가 메시아로서 그가 친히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고, 그가 이제 다시 살리신 우리의 머리가 되셔서 지금도 예수가 우리를 다스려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얘기할 때는 반드시 교회의 머리가 누구다? 예수라는 거예요.
그 예수와 우리를 묶고 있는 게 성령이에요. 그 성령이 예수에 대해서 생각나게 합니다. 예수에 대해서 가르쳐줍니다. 우리 또다시 얘기하자면, 그럼 그 예수를 알게 되면은, 우리 지난주 고난주간 얘기하면서 뭐라 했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라는 책에서 존 웨인 목사는 당신이 예수의 은혜를 알고 예수의 십자가 영광을 안다면은 내 안에 모든 죄의 해독제가 된다는 거예요. 해독제. 그 말은 뭡니까? 내가 지금 힘든 일이 있지만 우리 주님 바라보니까 아, 위로를 얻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이 힘든 일을 겪고 있는데 나보다도 더 힘든 사람을 보면 위로가 되잖아요. 쉽게 말하면 구원의 설명을 그렇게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 배너 얘기를 내가 자주 얘기한 거예요. 왜? 구원의 그림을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바울이 주님을 만나고 나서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잖아요. 근데 성경에 보세요. 하나님 우편에 서신 예수를 바라봤다 그래요. 그러면 나는 돌에 맞아 죽지만 우리 주님이 그 골고다 언덕에서 침뱉임 당하고 아무 죄 없으신 분이, 어머니를 내가 예를 많이 들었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머니로서 자식을 참고 견딜 수 있는 건 뭐예요? 내가 어머니 위치에 보니까 어느 순간 나를 키웠던 그 어머니가 오버랩 되잖아요. 그러면서 또다시 내가 어머니로서 자녀를 용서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안 그래요? 나는 지금 그렇던데요. 똑같아요. 구원의 내용도. 내가 힘들지만 우리 주님이 생각나는 거예요. 성령이 그 일을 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당하셨던 그 십자가 은혜, 그리고 우리 주님이 죄를 이기시고 부활했던 그 은혜, 이런 것들이 내가 인격적으로 알고 믿어지면은 이제 우리에게 삶이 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밖에 구원이 없다? 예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그 원수들을 발 아래 둘 때 반드시 왕노릇한다. 이십육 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다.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는 첫째 사망에 대해서 죽어서 살았어. 죽어버렸어요. 죽어버렸으니까 둘째 사망의 나를 주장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첫째 부활에 참여하지 않는 자는 아직도 죄에 대해서 죽은 거예요? 안 죽은 거예요? 안 죽었어. 그러니까 그들은 이제 영원한 심판 때 죽는 거예요. 그래 우리는 이미 죽어버렸으니까 더 이상 죄와 사망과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나는 이미 죄에 대해서 죽고 부활했기 때문에. 오늘 본문 그대로 얘기해 주잖아요. 이십육 절에. 그러면서 이십팔 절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부활이 완성되면 온전히 하나님이 다스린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은 이제 이런 것들이, 근데 그, 그 철학자가 이제 그 있음 존재에 대한 얘기를 해요. 그 있음은, 그 존재는 어떤 이미지에 대해서 내가 언어적으로 포획, 언어적으로 쉽게 말하면 정리, 언어적으로 담지 못한 그건 없다 그래요. 그러니까 부활에 대한 우리 기독교 신앙 핵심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인데, 이걸 여러분들이 언어적으로 어느 정도 내가 담고 있느냐. 그래서 내가 또 해, 내 마음의 해독제가 되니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활이 완성되면 온전히 하나님이 다스린 나라, 죄는 완전히 없는 나라, 이렇게 설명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그곳은 사랑의 완성이야. 믿음도 필요 없고 소망도 필요 없는 완성된 나라. 근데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면 나를 위해서 죽으실 정도로 나를 위해서 자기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는 그 하나님이 다스린 나라. 지금 우리나라도 뭐 이제 인간이 왕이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 나라는 그렇지 않다. 이런 것들이 진실로 이미지가 내 안에 담겨진 자는 염세주의적으로 이 세상을 포기하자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에게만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부활의 삶이라요. 우리 부활의 삶. 그래서 계시록에 가면 그 이십사 세 장로가 모든 영광을 어린 양에게 바쳐요. 세세토록 영광 받아 주옵소서. 세세토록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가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이 이런 삶을 우리가 이 땅에서 이제 누리면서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석의 문제라 그러는 거예요. 이 말씀을 잘 들으면은 이 모든 삶의 현장이 다 나를 위함이라니까. 다 나에게 복을 위함이에요. 하나님은 퍼즐로 변했잖아요. 여러분 인생 뒤돌아 봐봐요. 물론 많은 조각들이 있죠. 버릴 게 없는 거예요. 바로 말씀을 듣는 한. 그 말은 뭐예요? 그렇다 해서 절대, 절대 내일 잘 들어요. 죄를 지으란 말은 아니에요. 근데 그러한 것이 예수를 생각하면 나를 더 깊게 더 바르게 인도하잖아요. 옛날 나쁜 일이 여러분 더 나쁘게 인도한 사람이 있어요, 지금? 그 사람은 구원 못 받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구원 못 받은 사람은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은 이 충격이 나에게 흔들림을 주고 이 공백을 통해서 분명히 구원받은 사람은, 사람이 흔들림이 오면요, 하나님을 믿는 자는 더 의로운 것, 더 하나님을 추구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왜 성령은 조명, 자각, 리폼드 역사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것도 그 예수 안에 있는 한, 성령의 신적 보증으로 내 존재와 인생에 함께 하신 한, 우리는 부르심에 합당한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했습니다. 우리 주님이 부활했던 것처럼. 그리고 영원토록 우리 부활할 것을 그 예수의 첫째 부활이 우리를 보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보라, 이전 것이 지나갔으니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여러분의 삶에 물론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죠. 그때마다 우리 믿는 자들의 존재는 그리스도 안에 항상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서신서 읽어보세요. 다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게 하려 하심이라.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와 첫 붙임을 당하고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존재와 인생의 참다운 의미와 가치와 안식을 누리는 믿음의 승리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